금천구 오는 이십구일부터 이천십팔 년 취업박람회 개최. 금천구 오는 이십구일부터 이천십팔 년 취업박람회 개최. 금천구가 삼월 이십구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금천구청 대강당에서 이천십팔 년 금천구 취업박람회를 개최한다. 지벨리 스마트 사업협동조합과 공동 주최하는 이번 박람회에는 청, 장년층 채용을 희망하는 관내 외 우수기업 스물다섯 개 업체가 직접 참여하고 관악고용복지센터 등 유관기관과 협력해 다양한 일자리 정보를 제공할 예정이다. 행사장에는 현장에서 면접과 채용이 이루어지는 기업 채용관, 이력서 무료 사진 촬영, 문서 출력 등 구직을 지원하는 행사지원관, 유관기관별 구직 상담을 하는 홍보관 등 서른다섯 개 부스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한다. 더불어 취업타로, 이미지메이킹, 캘리그라피 등 체험 행사도 함께 마련했다. 참여를 희망하는 구직자는 금천구청 일자리 플러스 센터로 방문해 사전 신청하거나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지참해 취업박람회 당일 행사장으로 오면 면접 및 취업 상담이 가능하다. 한편 금천구 일자리 플러스 센터는 행사 당일 취업에 성공하지 못한 구직자들을 위해 지속적인 취업 알선을 진행할 계획이다. 주재석 취업정보팀장은 참여자들이 양질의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금천구의 특성을 반영한 현장 중심의 맞춤형 취업 박람회를 마련했다며 취업 희망 주민들의 많은 참여를 바라며 일자리 걱정 없는 금천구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.